안녕하세요. 신나는 하우스입니다. 부천시 고강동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 정말 괜찮은 집이 하나 있어서 급하게 좀 나와 봤습니다. 여기 마지막 딱 세 세대 남았는데 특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일단 무조건 나와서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. 오늘의 소개해드릴 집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그리고 베란다가 두 개로 갖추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널찍한 거실, 그리고 안방이 끝내줍니다. 그리고 보조 화장실이랑 메인 욕실도 굉장히 좋고요. 주방, 그리고 통베란다까지 있는 타입의 구조입니다. 꼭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여기에 건물은 한 개동 이십구 세대 구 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차는 무조건 자주식 백 퍼센트 다 나옵니다. 주변에는 수주초, 수주중, 수주고등학교가 도보 사 분 이내에 아이들 걸음으로 갈 수 있고요. 그리고 더 가까운 고강초등학교가 도보 이 분 내에 있습니다. 그리고 고강제일시장이 도보 일 분도 걸리지가 않습니다. 바로 한 블럭만 지나면 바로 고강제일시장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입지적으로 공기가 조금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. 요 바로 뒤에 선사유적공원이 엄청나게 크게 있습니다. 거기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라고 할까? 하여튼 공기가 좋은 현장이고요. 바로 앞에는 또 은대미 공원까지 있습니다. 학군, 뭐 시장, 그리고 공원, 그리고 산, 뭐 이런 것들이 다 밀집해 있기 때문에 주변의 생활 인프라는 굉장히 좋다고 말할 수 있고요. 저희는 끝내주는 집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쪽 보시면 현관이 굉장히 널찍하다 보니까 신발장도 다섯 칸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두 칸, 여기 두 칸, 이렇게 한 칸씩, 여기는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거나 아니면 이렇게 요거 빼가지고 여기에 장식장 같은 거 두셔도 될 선반입니다.
좋, 좋습니다.
자, 그리고 굉장히 넓고요. 여기 중문도 넓어서 큰 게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. 보이시죠?
와,
이렇게 쭉 들어오시면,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? 들어오시면 이렇게 복도가 쭉 있는데 이 복도 안쪽에 이렇게 팬트리장이 있습니다.
오, 세탁실로 이용해도 되겠네요.
어, 네, 세탁실로 이용해도 돼요. 이렇게 장도 있고 여기 수도랑 전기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좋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저희는 반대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거실로 나와 봤고요. 거실 폭이 좀 넓어 보입니다. 사 미터 정도 나와 보이고요.
오,
그리고 이쪽 아트홀 쪽 보시면 아, 뭔가 멋있어요. 이 벽지가 굉장히 좀 고가다 보니까 두껍고 그리고 가죽 느낌의 소재의 벽지거든요.
야,
그래서 약간 엠보도 들어가 있고 너무 좋습니다. 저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쪽에다가는 팔십 인치 티비 충분하게 배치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무드등까지 약간 설치를 해놨네요. 여기 창을 보니까 케이씨씨 창으로 이중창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벽 쪽, 반대쪽 보시면 화이트 색감의 실크 벽지로 마감하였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는 약간 무드등을 빼놨더니 분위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전체적으로 천장 보니까 엘이디 조명으로 이렇게 매립등으로 다 설치를 해놨고요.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가운데는 메인 엘이디 조명이 아닌 실링 팬으로 설치를 해놨는데 어, 뭔가 진짜 이 집은 젊은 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. 네, 그리고 여기 보니까 소파 자리가 사 인용 외에도 뭐 안마의자나 뭐 탁자 같은 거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됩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바닥재는 강마루 시공을 다 해놨고요. 자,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. 이 반대쪽에는 넓은 주방이 있으니까 한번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 자, 이제 반대쪽 주방에 왔습니다. 반대쪽 주방을 보시니까 이렇게 십일자형 아일랜드 식탁과 싱크대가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이쪽은 거실과 대면형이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면서 아이들을 조금 볼 수 있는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싱크볼 나와 있고, 이쪽에는 어, 아일랜드 식탁이라 조리대 역할도 하면서 약간 식탁 겸 조리대 역할도 하긴 하는데, 저는 여기서 밥 먹는 것보다는 이 앞쪽에 그냥 테이블, 원형 테이블 이쪽 공간이 있으니까요. 이쪽에 하나 빼가지고 다 같이 모여서 식사하는 게 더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.
어우, 좋습니다.
네, 이쪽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. 매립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아래쪽에는 다 수납 공간이고 이쪽에는 선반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정수기나 뭐 커피포트 놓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상부장, 하부장, 이쪽 아일랜드 식탁 쪽에도 하부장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고요. 여기 밥솥자리 보시면 보이나요, 영상?
오,
네, 이렇게 나와 있고요.
보입니다.
이쪽에 약간 무늬가 같은 무늬라 저는 속을 뻔했어요. 없는 줄 알았어요.
아, 식세기 좋습니다.
여기 식기세척기, 예, 들어가 있습니다. 옵션으로. 그리고 이쪽 아, 아래쪽은 하부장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, 냉동고, 이렇게 김치냉장고까지 세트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 옵션인가요?
오, 다 주시나요? 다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, 저는.
저는 어떻게든지 받아들이게.
아니, 옵션 맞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 <laughs> 이야,
이쪽에도 수납 공간 있고요. 천장 이렇게 라인 등으로 해가지고 이쁘게 잘 나와 있네요.
진짜 이쁩니다.
여기 펜던트 등도 굉장히 이쁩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저쪽 맞은편에 있는 안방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안방 보시기 전에 이 문이, 야, 이게 이런 문을 제가 처음 봤거든요.
야, 문도 좋습니다. 이거 가구 큰 거 넣을 때 이것까지 이제 개폐할 수 있게끔 되어 있을 겁니다.
야, 네. 그러니까요.
네.
굉장히 넓게 좀 이제 넘나드는 공간을 뺐고요. 이쪽 안쪽에 보시면, 야, 안방이, 안방도 여기는 거실도 마음에 드는데 안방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침대가 놔 있는데 뭐 이렇게 놓을 필요는 딱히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.
야,
뭐 붙박이 설치하시고 그 남은 공간에 침대 설치하시면 됩니다. 여기도 케이씨씨 창호 설치돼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렇게 널찍한데도 뭔가 이 안쪽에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어, 저기 햇빛 들어오는 또 픽스창까지 들어가 있네요.
야,
야, 너무 마음에 들고요. 이쪽 보이나요, 지금? 야, 이쪽에 지금 수납 공간 이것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거든요.
보입니다.
와, 뭔가 수납 공간도 잘 돼 있고,
야, 이 그 라운딩 처리가 너무 아름답습니다, 지금.
어, 맞아요. 이렇게 곡선이 들어가 있는 가구를 되게 많이들 좋아하시거든요. 근데 잘 안 해요. 왜? 고가기 때문에.
그렇죠.
자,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붙박이도 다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시스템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여기 보시면 이거 보이시나요? 저 이것도 없는 건 줄 알았는데, 네, 스타일러인데 이 색감이 붙박이랑 똑같아가지고 그냥 지나갔었어요.
스타일러입니다. 야,
여기 스타일러도 설치되어 있는데 이것도 옵션 사항입니다. 네, 이렇게 잘 꾸며져 있는 드레스룸은 요 근래 좀 보, 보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좋습니다.
자, 여기 부부 욕실인데요. 부부 욕실도 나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거 어떻게?
야, 타일 색감부터가 이미 끝났습니다.
<laughs> 타일 색감은 네, 선택을 너무 잘했다.
예.
이렇게 선택하기 쉽지가 않거든요. 이거 도전적인 거예요, 되게.
야,
자, 여기 보시면 여기 하부장 돼 있는데, 와, 이것도 너무 이쁘고요. 세면대 그리고 거울도 너무 잘 나와 있고, 이렇게 뭐 칫솔이나 뭐 이런 거 놓을 수 있게끔 잘 돼 있고, 여기 변기 돼 있고요.
네,
잘 보이고 있죠?
잘 보입니다.
네, 그리고 이 안쪽에 들어오면 샤워 공간인데, 이 샤워 공간이 타일을 색감을 나눠놨어요. 여기 테라조 타일, 여기는 이제 초록색 이제 단면 타일인데, 와, 너무 이쁩니다.
오,
그리고 이쪽 안쪽에 벽체 수납 공간 이렇게 잘 마련돼 있고요. 이렇게 매립으로 수전도 다 들어가 있네요. 아, 너무 마음에 듭니다.
너무 좋습니다, 진짜.
네.
역대급.
안방은, 이거는 안방이 백 점이야. 이걸 왜 안 보고 있었지 여태? 자, 이쪽으로 쭉 복도 따라오시면 첫 번째 방이 보이는데요. 이게 이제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아홉 자 아홉 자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 실크 벽지 엘이디 조명 그리고 강마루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창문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뭐 다용도실로 꾸미면 되고요. 그리고 보일러 컨트롤러도 각 방마다 다 있으니까 에너지 절감 효과도 볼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쓰시면 되고, 네, 이쪽 끝방 보시면 여기가 이제 중간방이 되겠는데요.
좋습니다.
중간방이면서 그 널찍한 베란다랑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는, 여기는 열자 열자 정도 나오는 정사각형이고요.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붙박이나 침대, 책상 이렇게 놓으시, 삼 종 가구 세트는 충분하게 들어가고요. 여기도 강마루 실크벽지 엘이디 조명 되어 있고요. 이쪽에 오시면 베란다가 굉장히 넓습니다. 여기는 뭐 마음에 안 들 수가 없네, 이 집은.
야, 엄청납니다.
진짜 크죠? 거의 통베란다급이라고 해야 되나?
통베란다입니다, 이 정도면.
네, 완전히 통베란다고요. 이 정도 통베란다면 뭐 워시타워 설치하고, 근데 아까 현관 앞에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었잖아요.
맞습니다.
네, 그것도 이용하실 수도 있고 여기다 워시타워 설치할 수도 있고요. 창문도 굉장히 크게 나와서 환기도 걱정 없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일러 일 등급 보일러랑 이렇게 실외기 들어가 있고요. 방화문으로 돼 있어서 소음도 잘 차단이 될 것 같아요.
소? 좋습니다.
자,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이 집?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 부부 욕실이랑 다르게 진짜 분위기 다르다.
깔끔합니다, 여기는.
보세요. 예, 여기도 이제 벽체 선반 다 있고, 여기는 약간 호텔식에 많이 들어가는 이 타일로 많이 썼고요. 이렇게 부스까지 다 설치되어 있고, 이 테라조 타일 포인트로 줬는데 너무 이쁘네요. 예, 그리고 세면대 변기, 그리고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.
이쁩니다.
이게 웃긴 게 이 손잡이랑 이런 화장지걸이, 이런 걸 다 수건걸이 이런 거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썼어요.
네. 야.
아, 이래서 이뻤구나. 자, 여기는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. 거의 한 세 세대밖에 안 남았고요. 해당 매물은 특가 세대로 정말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요거 놓치면은 너무 아까우니까요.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빨리 이 방송을 송출해 드리려고 급하게 나왔거든요. 이거 영상 보시면 전화 붙어주세요. 그냥 가격 괜찮고 집 괜찮고 주변 환경 괜찮습니다. 자, 그럼 저희는 더 좋은 매물 한번 찾아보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좋은 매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